제품 추가 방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 페이지에서 Portfolio Items를 클릭해서 접속해줍니다. 현재 업로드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제품을 추가하는 방식은 기존에 만들어져 있는 제품 레이아웃을 복제해서 새로 업로드될 제품 내용으로 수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럼 기존 제품을 한번 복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제품에 마우스 오버를 하시면 이렇게 Duplicate This라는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클릭해서 새로운 제품을 똑같이 복사를 해줍니다. 임시글 형태로 발행된 제품을 편집하기 버튼을 눌러서 이곳에 새로 업로드될 제품명으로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수정해야 될 곳은 썸네일 이미지입니다. 이쪽에 Edit 버튼을 클릭하셔서 Select Image를 클릭하셔서 파일 업로드하기, 준비하신 새로운 이미지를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기존에 올라가 있는 임의의 이미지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넣게 되면 여기 이미지가 바뀌게 되고요. X 버튼을 클릭해서 팝업 창을 종료해줍니다. 그리고 발행하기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으로는 Edit this page with Page Builder라는 버튼을 클릭해서 제품 상세 내용을 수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이틀, 그리고 제품 상세 내용 등을 수정하면 되는데요. 이런 식으로 새로 업로드할 제품을 이쪽에 제품명을 입력해 주시고 이 하단에 있는 제품 설명도 새로 업로드할 제품의 내용에 맞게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방식은 동일합니다. 이미지 같은 경우도 Edit Option 버튼을 클릭하셔서 현재 올라가 있는 이미지를 새로운 이미지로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있는 구성도 새로 업로드될 제품의 내용에 맞게 수정해 주시고요. 아래 내용도 동일합니다.
그리고 이 생강 이미지 아래부터는 거의 동일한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생강 그리고 연역에 대한 내용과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 그리고 효능 같은 내용들이 동일하게 지금 제품 하단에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수정해야 될 부분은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네, 수정을 다 하신 다음에는 우측 하단에 Publish 버튼을 클릭하셔서 최종적으로 저장을 해야 저장이 완료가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품 추가 방법 설명드렸습니다.